믿음이 성숙해야 되는데 그 믿음의 성숙함이 우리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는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숙하다라는 성숙이 무엇을 말하는, 성숙의 개념이 무엇인지, 그리고 성숙해지려면 우리가 변화되어야 되는데 그 변화되는 목표가 어느 지점까지가 해당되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에 태어나는 아기, 이 아기는 무럭무럭 자라나야 되잖아. 아이가 자라지 않으면, 않으면 전우가 되거나 문제가 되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자라나야 되는데 아이가 청소년기를 거쳐서 어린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가 살아야 할 때 제때 자라지 못하거나 어른으로 살아야 할 사람이 아이가 자라지 못해가지고 아직 어린아이 행동을 한다면 부끄러운 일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원리도 똑같은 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외인이었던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고 영원히 예수를 믿고 거듭나게 되면 그 이후에는 건강하고 바르게 자라도록 말씀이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방편으로 우리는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시고 반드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화를 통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 가운데 그 일을 진행하는 줄 믿습니다. 의사는 환자와의 대화를 통해서 의사가 진단을 잘해야 돼요. 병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를 잘 진단합니다. 영적 지도자, 그리고 우리 각 사람도 나의 영적인 상태, 그리고 누군가를 지도하려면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를 잘 분별하고 진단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오늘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진단해 볼 수 있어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나의 영적인 상태가 어느 정도에 있는지 그것을 진단할 수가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을 지도하는 사람도 이처럼 진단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영적으로 성숙하는 기준이 뭘까요? 그가 진단하는 대상이 영적인지 세속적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세상을 산다는 것은 우리 삶 가운데 문제의 연속입니다. 그 연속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생의 문제들을 믿음으로 이겨나가도록 이렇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문제들이 있는데 문제를 어떻게 이긴다고요? 믿음으로 이겨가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믿는 사람이 되게 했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문제든지 우리가 닥치는 문제를, 문제가 많이 있을 수 있을 수밖에 없어요. 믿음으로 극복해서 진정한 자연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그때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쫓아가는 믿음의 생활입니다. 그 생활을 우리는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생애가 더할수록, 해가 바뀔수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자유를 누리는 그 삶을 우리에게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 세상을 이기는 믿음, 믿음이 이긴다 그러는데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무엇이냐? 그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 우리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것을 믿잖아요. 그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예수를 메시아로 믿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께로 태어났고, 그 우리를 낳게 한 그분을 사랑할 수밖에 없죠. 우리가 그 사랑을 덧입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이도 사랑한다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같이 사랑하는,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심을 믿는 자 외에는 세상을 이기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누가 세상을 이겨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믿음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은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내용이 뭐라고 정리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 하는 사실을 믿는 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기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는 자잖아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 그것이 복음이잖아요. 그래서 이 복음을 믿는단 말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이시라는 사실을 믿는 것, 이것이 복음이잖아요. 복음의 핵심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는 메시아 구원주다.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전하는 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씨를 가지고 왔어요. 처음에 사람을 만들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그 씨를 가지고 왔어요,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씨를 가져오셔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준 줄 믿습니다. 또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서 기름 부음 받아서 왕권을 가지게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종으로 우리가 왕권을 가지고 성숙한 사람이 되도록, 왕권을 가진 자가 되도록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다윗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 받았을 때 사자와 곰을 이기고 골리앗도 이겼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예수를 구주로 믿는 순간 성령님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셔서 그렇게 이길 수 있는, 사자 곰도 이기고 골리앗도 이길 수 있는 그 힘이 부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자기 고백이에요. 이 고백이 있어요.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자기의 삶이에요. 이 고백을 삶으로 나타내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인격이 그대로 묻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예수님을 누구로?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신앙 고백, 자기 신앙, 믿음은 이 고백이고 삶인데 인격이고, 이 고백이 내 삶에 실제화되고 삶 가운데 나타날 때 바로 이 복된 삶 우리에게 진행되는 줄 믿습니다. 자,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졌다는 증거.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졌다는 증거가 몇이라고요? 셋이 있다. 셋. 셋이 뭐냐? 성령과 물과 피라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인데, 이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데 이 증거가 몇이라고요? 셋이 있다는 거예요. 셋은 뭐라는 거예요? 성령과 물과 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걸 확실히 알아야 돼요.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이기는 것이 믿음인데, 믿음을 갖게 하는 증거가 셋이 있는데 피와 물과 성령이에요. 성령과 물과 피? 그러니까 실제로 진행은 피와 물과 성령이래요. 그래서 첫 번째 피의 증거가 뭐냐? 그걸 우리가 볼 텐데, 그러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갖게 하는 피의 증거는 뭐냐? 요한일서 오 장 육 절 팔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참 핵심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물과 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물과 피로. 요단에서 세례를 받고, 그리고 죽음의 세례를 받고 피 흘려서 죽음으로 우리를 대가를 치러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러 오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물과 피로 오신, 그러니까 물과 피가 나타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시니 물로만 아니라 물과 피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증거가, 예수님이 가지고 온 증거가 물과 피의 증거를 가지고 오셨어요. 그리고 이것을 증거하는 이는 누구예요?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물과 피와 성령. 예수님이 피와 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우리가 구원주임을, 세상을 이기는, 죄 때문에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고 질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이 피 흘리고 죽음의 세례를 받음으로 이기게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그리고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이기게 한다는 거예요. 요약하면 이렇게 예수님의 피의 증거와 물세례 받고 죽음의 세례 받은 물의 증거와 그리고 성령의 우리 안에 주장하고 우리 삶을 성령이 역사할 때 세상을 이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의 성령이 하나님 말씀 진리를 통해서 실제로 말씀으로 역사해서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늘에서 증거하신 이가 세 분이니 하늘에서 증거한다는 거예요. 이기게 하는 증거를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이시라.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라. 근데 이 세 분은 하나이시라. 할렐루야. 땅에서도 증거하는 것도 셋인데 영과 물과 피라. 근데 이 셋은 어찌 되는가요? 결국 하나님 안에서 일치하게 된 것입니다. 믿음이 성숙되었느냐, 아직 기초 단계에 있는가 진단하는, 확인하는 방법은 피와 물과 성령 이 세 가지 증거를 가졌느냐, 실제로 가졌는데 그 삶이 생활 가운데 나타나느냐, 우리 인품 가운데 우리 삶이 실제에서 나타나느냐, 적용하느냐 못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피의 증거는 뭔가요? 바로 십자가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이, 즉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 피의 증거를 가진 자예요. 우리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은 피의 증거가 있어요, 없어요? 다 주어졌죠. 피의 증거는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죄 때문에 우리가 사탄이 죄를 타고 들어와가지고 세상을 또 세상의 욕망을 갖게 해가지고 우리는 넘어지게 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바꿔버렸잖아요. 피의 증거로 죄를 없애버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자녀되게 하고 이제는 이길 수 있는 주님의 마음과 하늘의 은혜가 우리가 부어진 줄 믿습니다. 피의 증거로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비결은 간단하죠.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죄를 지으면 어떻게 했어요? 양에게 안수하고 잡았어요. 양에게. 양에게 안수하고 잡는다는 것이 그 원리인데, 안수한 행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어디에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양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를 믿고 죄를 고백하면 내 죄는 누가 가져간 거예요? 누구에게 지나가 넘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다 가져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총이 우리에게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주신 그 사실을 믿고 고백할 때 죄는 예수, 예수님이 가져가고 십자가의 은총이 우리에게 부어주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뭐라 그래요? 신적 교환, 즐거운 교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이루셨어요. 피의 증거는 신적 교환이에요. 신적 교환이 즐거운 교환에서 주는 나에게 혜택이 무엇인지를 계속 점검해서 나는 그 사람을 사는가 안 사는가를 점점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야 하는 거예요. 내가 죄사함 받은 증거가 있습니까? 이것이 피의 증거예요. 넓혀서 그것은 즐거운 교환의 내용이 다 내 것이 돼야 돼요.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거잖아요. 자, 물의 증거는 무엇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는가요? 물의 증거는 무엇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는데, 요한복음 삼 장 니고데모에게 한 말이잖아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그 태어나지 아니하면, 거듭난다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어요. 니고데모에게 그랬죠. 삼 절에 뭐라고 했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born again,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거예요. 또 오 절에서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어요. 볼 수 없다, 들어갈 수 없다. 다 영생을 얻으려면 거듭나야 되잖아요. 그 증거가 뭐예요? 물의 증거잖아요. 물.
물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말씀, 말씀으로 거듭난 거다. 맞아요. 이거 다 해당 같아. 말씀, 말씀으로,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거듭나는 거잖아요. 또 어떤 사람은 세례라고 하는데요. 세례도 맞는 거죠. 거듭난다는 건 세례 받을 때 우리가 물에 잠겨서 옛사람은 죽고, 그래서 물세례를 받을 때 예전에는 강에다가 물속에다 담갔다가 올리잖아요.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살아나는 이 세례. 요한일서를 연결해서 보면 승리의 삶, 이것을 연결해 볼 때 피와 물과 성령의 증거를 가린 이것을 보면 이 물은 세례로 보는 것이 더, 더 합당하다. 우리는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말은 물로 세례를 받고 자기를 수양시키는 거잖아요. 물로 세례를 받을 때 나는 죽었다 하는 것을 사실을 믿는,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물세례 받을 때 나도 같이 물세례 받고 죽음의 세례 받을 때 나도 죽었다는 거예요. 그럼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나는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거절하고 나를 양보하고 나를 복종시키는 물의 증거가 있어야 돼요. 우리 안에. 이것을 자기 부인이라. 조금 칼빈이 이렇게 자기 부인 이렇게 말해요. 자기 부인. 자기를 부인하는 거. 믿음으로 확증하는 것이고 내 편에서는 내가 늘 부인하는 거예요. 내가. 내 안에 욕망이 나타나고 막 내가 나타나고 미움이 나타나고 분노가 나타날 때 그것을 자꾸 그걸 그, 거부하는 거예요. 부인하는 거예요. 나는 죽었어. 그것은 죽었어. 그렇게. 그게 물세례의 의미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물에 잠길 때 우리가 세례 받을 때 이미 십자가와 함께 주님이 죽을 때 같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믿는 거죠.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았다는 것을 그렇게 여기는 예수님이 실제로 이루셨기 때문에 여기는 믿음, 믿음으로 믿음으로 확증하는 것과 동시에 내가 의지로 어떻게 해야 돼요? 나타날 때 그걸 부인해야 돼요. 그걸 거부해야 돼요. 부인해야 돼요. 그 결정은 누구한테 있어요? 내 의지가 결정하잖아요. 선택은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늘 자기 부인하는 거예요. 우리 삶의 선택의 순간이 중요해요. 그다음에 성령의 증거가 있어요. 성령의 증거는 뭐냐? 로마서 팔 장 오 절 구 절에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잖아요. 육신의 생각은 뭔가요? 사망이잖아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에요. 우리의 모든 삶에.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되고 하나님의 법에 육신의 생각은 굴복하지 않으려 그래요. 그리고 할 수도 없어요. 육신의 생각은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육신에 있는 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성령님이 계세요, 안 계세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고 우리 예수를 구주로 믿는 순간에 성령님 계시는데 우리는 육신에 있지 아니고 영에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예수 믿은 지 오래돼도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그 안에 없는 사람은 알맹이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복음을 확실히 믿고 받아들이면 반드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성령님 우리로 하여금 오늘도 이렇게 이끌어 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의 증거는 육신의 충동이나 감정을 따라 살지 않는 거예요. 성령의 질서를 따라서 그렇게 사는 삶입니다. 성령은 살리는 영이잖아요. 그래서 영을 쫓아 살고 늘 영의 생각을 하고, 이게 훈련이에요. 이게 늘 성령을 거스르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성령이 우리에게 마음에 부담을 주고 그럴 때 거스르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성령과 곧 교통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이렇게 훈련이에요. 성령과 교통하는 훈련이잖아요. 성령님과 민감한 마음으로 성령님의 우리에게 주는 어떤 것에 대해서 민감한 마음으로 교통하는 삶이죠. 성령님에 대해서. 그것이 세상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거예요. 성령에게 민감하게 반응할 때, 성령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삶은 세상을 이길 수밖에 없죠. 성령이 주는 감동, 성령이 느끼게 하는 어떤 것들, 그걸 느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 훈련할 때 마찬가지예요. 성령이여 임하소서면 성령이 임하는 것을 이렇게 좀 느껴봐야 돼요. 이렇게 몸으로 느껴보고 마음으로 느껴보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건을 만나거나 환경을 처했을 때 성령님, 이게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성령님이 뭔가를 보여주고 들려주고 느끼게 하는 것을 보려고 하고 들으려고 하는 그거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 삶이 없어요. 성령이 느끼게 하는 어떤 것을 예민하게 반응해야 돼요. 그게, 그게 훈련이 돼야 돼. 그것이 경험이 돼야 되고. 그리고 결국은 따르는 순종. 실제로 우리 매일매일 이런 일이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는 거죠. 성령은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우리를 결국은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성령님이 나를 통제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피와 물과 성령의 증거, 셋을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세운 부리